홍대 합격했고요. 혹시 뭐 궁금한 거나 공부 방법이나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편하게 여쭤봐 주세요. 아, 저 문과예요. 법학과.
그럼 어디 어디 합격했고 그러면 공부 어떻게 했는지 먼저 알려주세요.
저는 숭실대도 합격했고, 숭실대 단국대, 서울여대, 덕성여대 이렇게 합격했고요. 공부는 뭐 유월 달까지는 단어에 거의 시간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한 막 하루에 다섯 시간 이렇게 단어 외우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초반에는 조금 단어 위주로 공부를 하는 게 나중에 훨씬 더 편해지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많이 했던 것 같고, 후반부에는 독해 위주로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하루에 저는 약간 스케줄을 정해놓고 그거를 최대한 어기지 않으려고 했거든요. 뭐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학원을 일곱 시 좀 넘어서 왔었어요. 그때부터 여섯 시 정도까지 하다가 네, 그렇게 하루 스케줄을 웬만하면 바꾸지 않으려고 그 패턴대로 조금 계속 했던 것 같고 그렇, 그랬습니다. 단어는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. 단계별로. 한 달에 한 단계를 한다 생각으로 단어를 계속 봤고, 그리고 이동 시간이나 이럴 때도 뭐 태블릿 이런 데 저장해서 계속 보고. 근데 저는 오- 막 오히려 자습 시간에는 단어만 계속 두 시간 이렇게 보면 사실 집중이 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자습 시간을 생각해 두고 뭐 왔다 갔다 하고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놓기보다는, 그리고 이제 후반부에는 다른 단어장 같은 거 조금 사기도 하고 그랬어서 조금 새로운 걸로 리프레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근데 초반에는 학원에서 하는 거 위주로 하고 뭐 수업 시간에 모르는 단어 있으면 추가로 외우고 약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시험 보는 걸 좀 힘들어했어서 모의고사 한 달에 한 번씩 보고 나중에는 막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저는 그 점수에 되게 막 좋았다가 기분이 안 좋았다가 약간 이게 되게 컸어가지고 그때가 조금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, 근데 사실 이게 나중 가다 보면 워낙 자주 보니까 잘 나왔다 안 나왔다 이게 어쩔 수가 없거든요. 사람이 계속 잘 나올 순 없어서 그냥 나중에는 오히려 점수 반포기 상태로 그냥 나오든 안 나오든 끝까지 하자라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긴 해요. 근데 저는 근데 중간중간 막 큰 슬럼프 이런 거는 딱히 없었어서 하루에 학원에서 정해주는 양이 있잖아요. 시험 보고 이런 거. 그러면 그날 거 일단 외우고, 그리고 그 다음 날은 그 전날 거 복습하고 약간 이틀씩 하는 느낌으로 했었어요, 단어는. 그리고 이제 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그 전 단계를 조금 더 추가로 본다거나, 왜냐면 사실 이게 겹치는 게 있더라도 까먹는 게 되게 많아지거든요, 시간이 지나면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사실 기본적인 단어들은 나중에는 그냥 완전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약간 그렇게 하는 게 확실히 중요한 것 같고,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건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웬만하면 독해를 먼저 풀었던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사실 저는 원래 홍대를 가고 싶었어서 홍대가 이제 독해가 조금 악명이 높은 걸로 유명하고 이러잖아요. 그래서 무조건 거의 독해 뭐 논리 이런 식으로 풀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 어쨌든 시간을 조금 덜 잡아먹는 부분이니까 그런 식으로 독해 논리를 먼저 풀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사실 문법을 잘 못하긴 했었거든요, 원래. <laughs> 음, 일단 수업 들으면 그날 복습을 무조건 일단 하고 그 내용은, 그리고 이제 후반부 가면 사실 문법에 시간을 많이 쏟긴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이제 일찍 학원에 오면 단어 시험 보기까지 한 두 시간 이렇게 시간이 남았었거든요. 그래서 한 시간 정도는 하루에 오전 시간에 문법을 봤던 것 같아요. 개념 계속 복습하고, 그리고 약간 저는 사실 작년에 이제 제가 문법 공부할 때 막 따로 노트 정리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나중에 조금 그런 게 필요해서 그냥 돈을 주고 샀었어요, 사실. 근데 이제 지금 조금 시간이 있을 때 문법 정리를 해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나중에 그것만 봐도 내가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있게 그런 걸 해놓으면 이제 하루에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시간을 정해놓고 그거를 계속 돌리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 뭐 이제 수업 들으면 프린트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이제 내가 조금 어려워하는 개념이나 이런 거 좀 추려가지고 그거를 계속 회독하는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필요하다면 문제 같은 것도 풀어보긴 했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저는 개념을 많이 돌렸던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모의고사 풀면서 그때 조금 더 사실 잘 나오는 개념들이 있긴 하거든요. 학교별로도 그렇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문법은 정리했던 것 같아요. 아, 저는 그 아이패드로 공부를 했었어서 거기에 이제 파일 옮겨두고 처음 볼 때는 모르는 거를 이제 가리고 전 했어요. 그래서 모르는 거를 한번 다 쭉 체크를 하면 그 이 회독 할 때는 모르는 것만 가리고 모르는 거를 더 진한 색으로 체크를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 모르는 단어가 점점 줄어들 거 아니에요. 저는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 패드로. 네. 네, 저는 일반이랑 농어촌 섞여 있긴 했는데 지원할 때도 그렇게 지원을 했어서 첫 시험이 제가 이대였나 그랬는데 사실 저는 이대는 약간 안 맞다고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보자라는 마인드였고, 근데 사실 이제 저도 시험을 거의 뭐 한 열다섯 개 이렇게 봤었거든요. 처음에는 진짜 너무 떨리는데 나중 되면은 이제 체력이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오자 <laughs> 약간 이런 마인드가 생기는 것 같고, 사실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진짜 사람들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잘하는 사람도 긴장해서 솔직히 실수할 수 있는 게 시험이고, 조금 뭐 저 사람이 나보다 잘하는 것 같다고 해서 뭐 기죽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근데 이제 학- 학교별로 조금 뭐 예를 들어서 홍대는 약간 일체형이어서 의자가 아예 책상이랑 붙어 있는 거여서 좀 불편한 것도 있고, 그건 이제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이제 조금 더 확인하고 좀 염두에 두고 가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좀 당황할 수 있으니까 가서 학교별로. 저는 일단 독해 같은 거를 읽거나 이제 그러니까 그 학교 거를 보긴 했어요. 그 학교 거 뭐 한 삼 개년 정도를 그 전날에 이제 볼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거기서 사실 단어는 저는 똑같은 게 나오기는 사실 어렵다고 보거든요. 왜냐면 워낙 많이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. 그래서 단어 같은 거는 막 시험 전에는 그렇게 안 봤던 것 같고, 뭐 독해에서 내가 삼 개년치에서 이거는 너무 어렵다, 조금 다시 한번 보고 싶다라고 했던 거를 체크해 가서 기출을 뽑아서 그냥 그때 풀긴 했어요.
뭐 독해 한 문제, 뭐 논리 두 문제 이 정도? 사실 생각보다 막 가서 시간이 막 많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정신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그 정도만 준비해 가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이제 그 동일계는 아니어서 법은 조금 근데 특수한 것 같긴 해요. 근데 학교 생활 자체는 솔직히 저는 진짜 만족하고 저도 이제 그 전적대에서 되게 많은 단계를 올린 케이스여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랑 저의 자신감 그게 가장 크지 않나 싶습니다.
그 예비는 어느 예비예요?
저는 홍대는 최초합을 했었고 여대는 다 최초합을 했었고요. 숭실대는 예비 이 번이었고 저는 비교적 조금 앞, 앞쪽이어서 막 그렇게 흔히 말해서 약간 쫄린다? 이런 건 없었던 것 같고 그냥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긴 해요. 근데 그 중앙대가 일 배수인가 밖에 안 주는 그 학교거든요. 그 이후에는 아예 예비가 안 떠요. 저는 마지막에는 중앙대도 한 팔 번 정도까지 오긴 했는데 근데 그게 어느 정도 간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일반은 워낙 잘 돌고 이런다고 하니까 그건 근데 너무 알 수 없는 것 같긴 해요. 때에 따라 다르고 그래서 그것까지 너무 생각하기에는.